KBS, YTN, MBN 등 주요 방송사들이 앞다투어 박지현의 브랜드 이미지를 동시에 홍보하며 그의 독보적인 위상을 입증하고 있는 가운데, 이는 식지 않는 압도적인 인기와 연예계 내 대체 불가능한 그의 강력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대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대한민국 방송보도국은 이례적인 현상으로 술렁이고 있습니다. 평소 연예계 소식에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던 주요 뉴스 시간대가 일제히 한 남자의 이름으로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공영방송 KBS를 필두로 보도의 신속성을 자랑하는 YTN과 현장성 강한 엠비엔까지 합세하여 가수 박지현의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이나 홍보용 기사를 넘어 박지현이라는 인물이 이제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공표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출근길 바쁜 걸음을 재촉하던 시청자들은 뉴스 화면을 가득 채운 박지현의 진솔한 무대 뒷모습을 보며 그가 가진 파급력을 실감해야 했습니다. 방송사들이 가장 기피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소재의 중복입니다. 다른 채널에서 다룬 인물을 동시에 조명하는 것은 보도 경쟁에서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방송사가 약속이라도 한 듯 박지현을 선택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선 전략적 판단의 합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도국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미 연예면의 일부로 다루기에는 그 존재감이 너무 커졌으며 지금 이 시점에 그의 영향력을 보도하지 않는 것은 뉴스 가치를 놓치는 것이라는 공통된 위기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즉, 박지현은 가수의 범주를 넘어 뉴스의 중심부로 진입한 것입니다. 이번 보도에서 각 방송사가 공통으로 주목한 장면은 화려한 무대 위의 열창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무대에 오르기 직전에 긴장된 숨소리나 관객들과 눈을 맞추며 진심을 나누는 순간, 그리고 모든 조명이 꺼진 뒤 땀에 젖은 채 홀로 숨을 고르는 무대 뒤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연출은 박지현을 결과물이 아닌 과정으로 증명하려는 언론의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뉴스는 팩트를 전달하는 매체이며 각 방송사들은 박지현이 걸어온 진정성 있는 과정 자체가 대중에게 전달해야 할 중요한 뉴스 가치가 있다고 확신한 것입니다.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서사가 단순한 스타성을 넘어 대중의 신뢰를 얻는 과정을 보도함으로써 뉴스 자체의 신뢰도와 화제성을 동시에 잡으려 한 셈입니다. 흥미로운 대목은 각 방송사가 박지현이라는 하나의 대상을 두고 서로 다른 관점으로 해석을 내놓았다는 점입니다. KBS는 그가 가진 국민적 대중성과 상징성에 무게를 두었고, YTN은 그가 일으키는 현상의 수치적 확산과 사회적 반응에 주목했습니다. 엠비엔은 뜨거운 팬덤의 밀도와 현장의 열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라는 독보적인 지식재산권을 두고 각 방송사가 자신들의 색깔로 먼저 정해내리고 선점하려는 치열한 해석 전쟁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아직 공식적인 계약이 성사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을 향한 방송사들의 주도권 쟁탈전이 본격화되었다고 분석합니다. 과거 트로트 가수들이 특정 프로그램이나 예능의 감초 역할에 머물렀던 것과 달리 박지현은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국 단위를 움직이는 강력한 팬덤의 이동량과 지역 경기까지 흔드는 경제적 파급력, 그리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인지도는 그를 단순한 장르 가수가 아닌 하나의 거대한 문화 아이콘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방송사들은 더 이상 그를 트로트라는 장르적 틀에 가두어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박지현이라는 이름 자체를 하나의 현상이자 방송사가 반드시 확보해야 할 강력한 콘텐츠 지식 재산권으로 대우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분석가들은 상승 곡선의 명확함과 팬덤의 안정성, 그리고 무대 밖에서도 흔들림 없는 완벽한 서사가 결합된 지금이 방송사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강조합니다. 방송사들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다름 아닌 팬들이었습니다. 각종 사회관계망 서비스에는 이제야 공신력 있는 뉴스 매체들이 박지현의 진가를 따라오기 시작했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팬들에게 이번 보도는 새로운 사실의 발견이 아니라 그들이 오래전부터 믿고 지지해온 박지현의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일종의 사후 확인과도 같습니다. 팬들이 보아온 박지현의 성실함과 진심이 드디어 방송사 보도국이라는 가장 보수적인 집단에까지 전달된 셈입니다. 이는 박지현이 대중의 일상 속에 얼마나 깊숙이 침투해 있는지를 증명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KBS와 YTN 그리고 MBN이 서로 상의하지 않았음에도 결과적으로 같은 방향을 향한 것은 결국 지금의 대중문화를 논할 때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빼놓고는 설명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영상이 아침 뉴스의 머리기사를 장식한 이유는 그가 단순히 유명 연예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의 하루를 지탱하는 위로와 희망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성실한 땀방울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는 이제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중요한 뉴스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박지현이라는 거대한 물결이 만들어낼 대변혁의 서막일 뿐입니다. 박지현을 향한 방송사들의 선점 경쟁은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먼저 그의 단독 무대를 기획하고 고정 프로그램을 확보하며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하느냐에 따라 차세대 방송 콘텐츠 시장의 주도권이 결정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이제 노래로 대중을 감동시키는 단계를 넘어 방송의 문법과 보도의 기준까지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 밖의 진실한 서사는 시청률이라는 숫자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뉴스 매체를 통해 공식적인 인정을 받으면서 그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입이 늘어나는 차원을 넘어 그가 가진 브랜드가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보도 경쟁은 박지현이 가진 대체 불가능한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으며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성공의 기록들이 얼마나 거대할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중은 이제 박지현을 통해 위로받고 언론은 그를 통해 시대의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결국 박지현이 아침 뉴스를 점령한 현상은 우리 시대가 갈망하는 진정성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화려함에 가려진 과정의 가치를 증명해낸 박지현의 행보는 앞으로도 수많은 아티스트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방송가에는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 것입니다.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만들어가는 이 거대한 물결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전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가 보여줄 진정한 전성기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대한민국 주요 방송사들이 아침 뉴스 시간을 할애하여 박지현이라는 인물을 집중 조명한 사건은 방송보도 지형의 근본적인 변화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과거 연예인의 소식은 정규 뉴스보다는 연예정보 프로그램이나 연예지면의 가십성 기사로 소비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박지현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성취와 팬덤의 질서 정연한 움직임 그리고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영역을 넘어 사회 현상으로 격상되었기 때문입니다. 보도국 내부에서도 박지현에 대한 기획 기사를 편성할 때 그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가 우리 사회의 전 세대를 아우르는 통합의 아이콘으로 기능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KBS와 YTN 그리고 엠비엔이라는 각기 다른 성격의 매체가 약속이라도 한 듯 박지현을 동시에 다룬 가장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박지현이 출연한 공연의 비하인드 영상이 뉴스를 통해 송출되자 시청자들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단순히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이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 스태프들을 챙기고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가 전파를 타면서 그에 대한 신뢰도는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뉴스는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는 대중의 심리적 기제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와 결합하면서 그는 이제 검증된 스타를 넘어 공신력을 가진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이러한 현상이 향후 광고 시장과 방송 출연료 체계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다뤄진 인물이라는 상징성은 기업들에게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모델 기용의 명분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보도 경쟁이 박지현을 향한 방송사들의 본격적인 러브콜 서막이라고 분석합니다. 단독 특집 다큐멘터리 제작이나 고정 예능 프로그램 편성권 확보를 위해 각 방송사는 자신들이 박지현의 가치를 가장 먼저 알아보고 뉴스로 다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청률 경쟁을 넘어 차세대 트로트 시장의 주도권을 쥐기 위한 고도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방송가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오로지 음악과 무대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그의 가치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는 뉴스를 진행하는 앵커들조차 보도 후에 긍정적인 코멘트를 남기게 만들 정도로 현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 아침 뉴스 보도를 통해 자신들이 지지하는 아티스트가 사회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각 방송사의 보도 내용을 비교 분석하며 박지현의 매력을 다시금 확인하는 글들이 폭발적으로 게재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뉴스 헤드라인에 걸리는 순간 팬덤의 활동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하나의 문화운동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성장하는 모범적인 사례로 꼽히며 다른 연예인 팬덤에게도 긍정적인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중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는 사회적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이 이천이십육 년 초 대한민국 주요 뉴스 채널을 장악한 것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그가 쌓아온 진정성과 실력이 임계점에 도달하여 터져나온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방송사들이 그를 선점하기 위해 벌이는 보이지 않는 전쟁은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것이며 그 과정에서 박지현은 더 큰 무대와 기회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뉴스가 선택한 사람이자 시청자가 기다려온 사람입니다. 박지현의 행보는 앞으로도 뉴스 가치가 있는 기록들로 채워질 것이. 이천이십육 년 초 대한민국 언론 지형에서 가장 흥미로운 지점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를 대하는 보도국의 태도 변화입니다. 과거 트로트 가수의 일거수일투족은 연예정보 프로그램이나 연예부 기자들의 짧은 가십성 기사로 소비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현재 박지현이 보여주는 행보는 사회 경제적 파급력을 동반한 주요 뉴스로 격상되었습니다. KBS와 YTN 그리고 MBN이 아침 뉴스라는 황금 시간대에 일제히 그의 콘서트 비하인드를 비중 있게 다룬 것은 시청률이라는 단순한 수치를 넘어 박지현이 지닌 브랜드 가치가 공영성과 신뢰도를 중시하는 보도 매체들의 기준을 충족시켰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이 시대의 대중이 갈구하는 진정성과 성실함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방송사들이 이번 박지현의 보도에서 특히 주목한 지점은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흐르는 땀방울과 팬들을 대하는 그의 진심 어린 태도였습니다. 뉴스 앵커들은 박지현의 공연 실황을 전하며 그가 무대 아래에서 스태프들을 챙기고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에 주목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박지현을 단순한 유흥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의 훌륭한 인격체로서 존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특히 YTN은 박지현의 팬덤이 보여주는 질서 정연한 관람 문화와 지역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데이터로 분석하며 박지현 현상이 한국 대중문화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연예계 내부의 소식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뉴스로 진화한 이례적인 사례입니다. 보도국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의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확보하기 위해 각 방송사가 치열한 물밑 경쟁을 벌였다는 후문입니다. 뉴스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한 제작진은 박지현의 소속사와 접촉하여 기존에 공개되지 않았던 미공개 영상들을 단독으로 확보하려 노력했으며, 이러한 과정 자체가 이미 방송가에서는 박지현이 대체 불가능한 핵심 아이피임을 인정한 셈입니다. MBN은 현장성을 강조하며 박지현의 공연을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의 생생한 인터뷰를 담아냈고, 이를 통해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가진 세대 통합의 힘을 뉴스 전면에 배치했습니다. 이러한 각 방송사의 차별화된 보도 방식은 시청자들에게 박지현의 다각적인 매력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이름이 아침 뉴스에 오르내리는 빈도가 높아질수록 광고계와 기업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뉴스를 통해 검증된 신뢰도는 제품의 이미지와 직결되기 때문에 박지현을 자사 모델로 기용하려는 선점 경쟁은 이미 정점에 달한 상태입니다. 한 대형 광고 대행사의 분석에 따르면 박지현은 뉴스 보도를 통해 얻은 공신력을 바탕으로 금융, 가전, 식품 등 신뢰가 중요한 브랜드에서 가장 선호하는 모델 일 순위로 등극했습니다. 단순히 인기가 많은 스타를 넘어 뉴스가 보증하는 스타라는 수식어가 붙으면서 그의 시장 가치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폭등하고 있습니다. 방송 전문가들은 이러한 박지현 현상이 당분간 지속될 것이며 향후 방송사들이 박지현을 주인공으로 하는 다큐멘터리나 특별 기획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미 주요 방송사들은 박지현의 성장 과정을 담은 기획기사를 준비 중이며 그가 가진 인간적인 서사를 심도 있게 다루기 위해 촬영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가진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 삶의 의욕과 희망을 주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뉴스가 먼저 움직였다는 사실은 박지현이 이제 개인의 영역을 넘어 공공의 자산으로서 대중의 삶에 깊숙이 투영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고무적입니다. 뉴스 화면에 비친 박지현의 모습을 본 팬들은 우리 지현이가 이제는 국가가 인정하는 가수가 된 것 같아 뿌듯하다며 뉴스를 챙겨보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광적인 지지는 다시 뉴스 소비량 증대로 이어지며 방송사와 아티스트가 서로 상생하는 독특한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뜨거운 관심에도 흔들림 없이 다음 무대를 준비하며 자신의 가치를 실력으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향한 뉴스 보도가 늘어날수록 더 큰 책임감을 느낀다며 항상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결국 KBS, YTN, 엠비엔이 동시에 박지현을 띄운 이유는 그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직하게 빛나는 별이기 때문입니다. 뉴스는 세상을 비추는 거울이며 그 거울 속에 박지현의 성실한 땀방울이 비쳤을 뿐입니다. 박지현의 영상이 아침 뉴스에 등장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삶의 궤적이 대중에게 전달되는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제 매일 아침 박지현의 소식을 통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의 행보는 이제 연예계의 기록을 넘어 대한민국 문화사의 중요한 한 페이지로 남게 될 것입니다. 박지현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가진 힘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방송사들의 선점 경쟁은 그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세상에 알리는 신호탄일 뿐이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무대는 더욱 크고 화려할 것입니다. 하지만 대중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그 화려함 뒤에 숨겨진 인간 박지현의 진솔한 모습입니다. 뉴스가 포착한 박지현의 진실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그의 전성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박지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하며 그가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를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 기사와 관련하여 박지현의 뉴스 보도 이후 변화된 여론이나 향후 방송 출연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릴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